You got me shaking, yeah, I feel the fever coming on. Boy, you know you're all I want. Keep saying.
오늘은 카페 사장님들 고민거리 하나 해결해 드리려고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손님 입장에서 그 카페는 왜 커피 맛이 매번 바뀔까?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? 이 카페의 커피 맛이 좋아서 갔는데 내가 항상 늘 먹던 커피가 이 맛이 아니야. 커피 맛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라고 했더니 아니라고, 커피 맛 똑같다고. 약간 저를 이상하게 취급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런 카페 사장님 입장에서도 내 카페 커피 맛이 바뀌는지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. 자기 카페에 가장 기본 있는 커피 맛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렇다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커피 맛이 왜 바뀔까요? 첫 번째 가장 큰 요인은 커피의 가장 기본이 될 원두가 바뀌었을 경우가 있겠죠. 근데 이게 바뀌지 않았다. 그렇다면 두 번째 요인이 될 수 있겠죠. 커피를 추출하는 바리스타가 커피를 정확하게 추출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. 분쇄된 커피 양이 달라졌거나, 분쇄된 커피 양은 똑같은데 추출 시간이 달라졌거나, 세 번째, 추출 시간도 똑같고 분쇄 양도 똑같은데 커피가 추출된 양이 달라졌거나, 추출된 지 오래된 커피를 썼거나, 마지막으로는 커피를 만드는 제조 과정에서 같이 들어가는 뭐 물의 양, 우유의 양, 다른 시럽 기타류의 양이 달라졌거나. 근데 이건 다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제일 기본이 되는 얘기부터 해보죠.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에스프레소. 사장님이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. 카페 사장님이 로스팅을 할 수가 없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에스프레소 추출을 정확하게 하는 겁니다. 커피의 분쇄를 정확하게 재는 겁니다. 저울을 사용하셔야 돼요. 나는 커피만 그게 중요하지 않아. 이렇게 손님들한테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커피를 사용하실 때 항상 정확하게 아주 안정적으로 보관을 해야 됩니다. 카페에서 사장님들이 어, 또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커피를 그라인더에 넣잖아요. 그렇게 넣고 하루를 마감하실 때 그 커피를 그대로 두고 퇴근을 하시고 그 커피를 또 그 다음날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. 어, 커피 항상 늘 똑같고 매일 카페를 오픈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? 해야 됩니다. 원두는요, 로스팅이 끝난 그 시점부터 계속 변화가 일어납니다. 스스로요. 커피가 생두 상태에서 열을 가해져 가지고 로스팅이 되면 커피는 계속 스스로 가스를 분출을 해요. 커피가 계속 산소랑 계속 미팅하는 순간 그 커피의 맛은 계속 하락세를 들어가요. 마감을 하시고 그 사용에 남은 원두는 항상 밀폐용기에 따로 보관하시고 그라인더를 청소를 하셔야 됩니다. 그렇다면 그 카페는 크게 맛 변화 없이 항상 균등한 맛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카페 사장님들은 항상 뭘 생각해야 되면 지속 가능한 상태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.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카페는 항상 새로운 손님, 그리고 그 손, 오셨던 손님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균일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요인을 계속 이뤄갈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시다TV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